자, 이제 일 번입니다. 자, 문제 살펴보니까 자, 이와 같은 직각삼각형이 놓여져 있네요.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것은 x라는 변의 길이, y라는 변의 길이 구하는 게 목적이고요. 사십이 도라는 각이 나왔어요. 사십이 도. 그리고 이 길이가 십이랍니다. 자, 문제풀이 방법은 이렇습니다. 자, 사십이 도라고 하는 각을 기준각으로 나와 있는 게 십이고요. 내가 만약에 x를 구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사십이 도를 기준각으로 얘는 빗변, 얘는 밑변, 빗변과 밑변 사이의 관계, 그걸 뭐라고 해요? 코사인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우리는 코사인 개념을 이용을 해서 식을 만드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공식처럼 되어 있는 걸 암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각비의 뜻에 따라서 그냥 코사인 사십이 도는 우리 자연스럽게 쓰세요. 코사인 사십이 도는 빗변분의 밑변, 빗변 얼마분의? 십분의 밑변은 x, 이렇게 식 쓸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죄송합니다. 그럼 코사인 사십이 도는 이제 보기를 보세요. 단, 괄호 안에 코사인 사십이 도의 근사값이 영 점 칠사삼일이라고 나왔죠. 어, 코사인 사십이 도의 근사값이 영 점 칠사삼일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죠. 됐습니까? 그럼 x의 값은 어떻게 구할 거예요? 요 관계식 양변에 십을 곱하면 되겠죠. 양변에 십을 곱하면. 자, 그러면 요 좌변에다가 십을 곱하시면 x가 될 거고요. 우변에다 십을 곱하시면 칠 점 사삼일 이렇게 x라고 하는 녀석을 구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같은 방법으로 뭐 하자? y를 한번 구해볼까요? 누굴 기준으로? 사십이 도를 기준으로 얘는 빗변, 얘는 높이. 그 빗변과 높이 사이의 관계니까 사인을 이용할 수 있죠. 그래서 사인 사십이 도는 맞습니까? 빗변 얼마분의? 십분의 높이는 y. 그러면 사인 사십이 도의 근사값도 나와 있죠. 영 점 육육구일이라고 나왔네요. 영 점 육육구일 이렇게. 됐습니까? 자, 이제 뭐 할 겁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양변에 십을 곱하면 되겠죠. 그럼 양변에 십을 곱하면 좌변은 y가 될 거고요. 우변은 한 칸만 이동해서 육 점 육구일 이렇게 y의 값도 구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됐죠? 삼각비의 뜻에 입각해서 식을 정리해 주시면 되겠다 이 말씀 드립니다. 자, 바로 밑에 있는 문제 확인 일 번 문제 풀어볼래요? 자, 좋습니다. 자, 확인 일 번 문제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x를 구하는 문제예요. 그럼 각도 나와 있는 거 보세요. 삼십오 도 나와 있지 않나요? 그럼 삼십오 도를 기준각으로 오는 빗변. 그러면 얘는 삼십오 도 기준각으로 밑변. 그럼 빗변과 밑변 사이의 관계죠. 빗변과 밑변 사이의 관계 뭐? 코사인 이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코사인 삼십오 도는 코사인 삼십오 도는 됐습니까? 자, 빗변분의 밑변 얼마? 오분의 x와 같죠.
자, 우리 뭐 구하는 게 목적이라고요? x에 대해서 알아보는 게 목적이에요. 그럼 분모에는 오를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오를 곱하자. 양변에 오를 곱하자. 그러면 좌변은 뭐가 될까요? 우변은 x가 될 거고요. 좌변은 오 곱하기 코사인 삼십오. 양변에 오를 곱한 거죠. 이게 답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항상 코사인이 나오면 코사인은 뭐로 바꿀 수 있어요? 사인으로 바꿀 수 있죠. 그럼 사인으로 바꿔버리면 뭐예요? 오 곱하기 얘는 사인으로 바꿨을 때 구십 도에서 삼십오 도를 빼버리면 몇 도 나와요? 오십오 도. 그래서 x의 값은 두 가지 방법으로 표현이 가능하죠. 오 코사인 삼십오 또는 오 사인 오십오. 뭐다? 삼십오 도 말고 이 각이 오십오 도죠. 그럼 오십오 도를 기준각으로 딱 보면은 빗변, 얘는 높이. 그래서 사인 오십오 도는 오분의 x 이렇게 식을 세워서 풀면은 이 답이 나온다. 이런 뜻입니다. 됐죠? 좋습니다. 자, 잘 기억해 주시고요. 이어서 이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삼각비의 정의로 문제를 해석하고 풀어주시면 되겠다. 자, 예제 이 번 문제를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번입니다. 자, 문제를 살펴보니 이와 같은 직각삼각형이 나와 있는 그림이고요. 자, 요 각의 크기가 삼십오 도고요. 요 변의 길이가 백 미터라고 나왔습니다. 뭘 구하라? 높이를 구하라. 별거 아니죠? 네. 자, 그러면 삼십사 도를 기준각으로 봅시다. 얘는 밑변, 얘가 높이. 그럼 밑변과 높이 사이의 관계니까 뭐 이용하자? 탄젠트 이용하자. 따라서 탄젠트 삼십사 도라고 하는 녀석은 밑변분의 높이 백분의 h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런데 탄젠트 삼십사 도의 근사값이 영 점 육칠사오라고 나와 있어요. 아, 얘가, 얘가 탄젠트 삼십사 도가 영 점 육칠사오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됐습니까? 자, 이제 우리는 높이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어떻게 하자? 양변에 백을 곱하면 되겠죠. 그럼 양변에 백을 곱하면 높이 h는요, 여기다 백을 곱해버리면 오른쪽으로 두 칸 넘어가니까 육십칠 점 사오 단위는 미터. 이렇게 우리는 요 높이를 구해낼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할만하죠? 자, 바로 밑에 있는 문제 확인 이 번 문제 풀기 바래요. 자, 확인 이 번 문제 설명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높이를 구하는 게 목적이에요. 얘를 구하는 게 목적이죠. 그러면 전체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는요, 어차피 이 길이가 일 점 육 미터라고 나왔으니까 여기도 일 점 육 미터예요. 여기 일 점 육 미터죠. 따라서 뭘 알면 된다? 바로 요만큼이 얼마인지만 알면 된다. 그럼 요 x의 값을 구할 때 뭐 하자? 삼각비의 정의로 문제 풀면 되겠죠. 자, 이십일 도라고 하는 값을 기준으로 봤을 때 얘가 빗변 구하고자 하는 x는 높이죠. 그럼 빗변과 높이 사이의 관계니까 사인을 이용할 수 있죠. 맞습니까? 그래서 사인 몇 도는 이십일 도는 빗변 얼마분의? 백오십 분의 빗변 백오십 분의 자, 높이가 얼마다? x.
근데 사인 이십일 도의 근사값이 영 점 칠, 영 점 삼육이래요. 영 점 삼육과 같아야 된다. 따라서 이 관계식에서 우리는 x의 값을 구할 수 있죠. 양변에 백오십을 곱하면 영 점 삼육에다가 백오십을 곱셈하면 x의 값이 나오죠. 곱해볼까요? 자, 백오십에다가 영 점 삼육을 실제로 곱하래요. 그럼 얘는 영, 오, 육, 삼십. 삼이 올라갔고요. 구. 얘는 영, 삼, 오, 십오. 일 올라갔고요. 삼, 일은 삼에다 일 더하니까 사. 그래서 영, 영, 사, 오가 되겠고 소수점 아래 두 자리 수니까 영, 두 개 지우자. 따라서 계산 결과가 얼마 나왔어요? 오십사 미터가 나왔죠. 자, 그럼 얘가 이제 오십사 미터 나왔기 때문에 전체 높이라고 하는 것은 오십사 미터에다가 일 점 육 미터를 더해야 됩니다. 따라서 오십오 점 육 미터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최종적인 답이 되는 것을 확인해 줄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되셨죠? 좋습니다. 자, 이어서 예제 삼 번으로 갈게요. 자, 예제 삼 번입니다. 자, 문제를 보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삼각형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삼각형 주어져 있고요. 이름은 에이비씨. 근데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직각 표시가 없어요. 이변의 길이가 팔 루트 삼이고요. 요각이 삼십 도고요. 얘가 이십이랍니다. 자, 뭐 구하는 문제가 나왔습니까? X 구하는 문제가 나왔다. 자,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은 두 변의 길이와 낀각이 나왔을 때 나머지 한 변 구하는 문제. 두 변의 길이와 낀각 나왔을 때 나머지 한 변 구하는 문제. 항상 우리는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이 필요한 거죠. 그럼 직각삼각형을 그리셔야 돼요. 어떻게? 수선 내리면 돼요. 자, 두 변의 길이와 무슨 각 나왔습니까? 낀각이 나왔습니다. 나머지 한 변 구할 때 직각삼각형을 끌어내야 됩니다. 수선 내리시면 될 것 같아요. 수선 내리죠. 자, 그럼 이렇게 수선을 내렸더니 뭐가 됩니까? 왼쪽에 있는 삼각형은 삼십 도, 구십 도가 나왔어요. 어머나, 나머지 한 각 몇 도? 육십 도. 뭐예요? 특수각을 가지는 직각삼각형이죠. 이때 우리는 머릿속에 떠오르는 선분의 길이의 비를 이용할 거예요. 선분의 길이의 비리 삼십 도의 대변부터 일 대 루트 삼 대 이죠. 써드릴게요. 일 대 루트 삼 대 이. 이건 너무나도 유용한 개념입니다. 꼭 기억하자고요. 그럼 일 대 루트 삼 대 이이기 때문에 일 대 이죠. 그럼 요 길이가 나오는 거예요. 요 길이는 얼마입니까? 요 길이의 반이죠. 그럼 나누기 이를 하면 얼마입니까? 사 루트 삼이 되어야 돼요. 다시 한번 일 대 루트 삼이에요. 일 대 루트 삼이에요. 그럼 얘를 갖고 얘를 구할 때는 여기다 얼마를 하자? 루트 삼을 곱하는 거죠. 사 루트 삼에다가 얼마를? 루트 삼을 곱한다. 그래서 삼, 사, 얘가 십이가 되는 거예요. 십이.
자, 그럼 이십에서 뭘 하자? 십이를 빼버리는 거죠. 이십에서 십이를 빼버리면 얘는 뭐가 되겠다? 팔이 되는 거죠. 이제 뭐 할 수 있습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나머지 한 변 x를 구할 수가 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자, 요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를 갖고 x 구하자. 루트 씌우고 제곱 더하기 제곱이죠. 그럼 팔의 제곱은 육십사가 될 거고요. 사 루트 삼의 제곱은 사, 사, 십육에다가 루트 삼 제곱 삼을 곱하니까 사십팔이죠. 그럼 얘는 루트 백이니까 얼마다? 십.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변의 길이와 낀각 나왔을 때 나머지 한 변 구하는 방법, 수선을 내려서 직각삼각형 만들 것, 그리고 피타고라스 정리도 적절하게 사용할 것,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됐죠? 좋습니다. 자, 확인 삼 번 풀어보세요. 자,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가 나왔습니까? 두 변의 길이와 낀각 나왔을 때 나머지 한 변 구하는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선생님이 수선을 그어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내라고 했더니 많은 아이들이 요 점에서 이렇게 수선 내리는 애들. 그래서 문제를 못 풀죠. 이거 아니죠. 맞습니까? 이렇게 수선 내리는 게 아니라 둔각삼각형의 경우에는요, 요 변의 연장선을 그리는 거예요. 연장선. 연장선을 그리고요. 그 다음에 요 점에서 이렇게 수선 내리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게 이 문제의 포인트예요. 이렇게 수선 내리는 게 아닙니다. 알겠죠? 그래서 얘는 연장선 그리고 이렇게 수선 내리고. 자, 그럼 백이십 도라는 각 옆에 있는 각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몇 도입니까? 육십 도. 어머나, 요 삼각형이 특수각을 가지는 직각삼각형이 된 거예요. 그럼 선분의 길이를 볼래요? 육십 도, 여기 삼십 도, 삼십 도의 대변부터 일 대 루트 삼 대 이잖아요. 그럼 일 대 이예요. 일 대 이. 이 길이가 사십이니까 사십의 절반, 얘가 이십. 그리고 일 대 루트 삼, 일 대 루트 삼, 얘는 얼마다? 이십 루트 삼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이제 x의 값은 어떻게 구하자? 바로 요 삼각형 가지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하시면 돼요. 전체 삼각형. 그래서 x의 값 구하는 방법은 루트 씌우고 제곱 더하기 제곱이죠. 그럼 요 변의 길이 자체가 얼마입니까? 백이잖아요. 그럼 백의 제곱이에요. 백의 제곱, 백의 제곱. 거의 숫자 크네요. 만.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자, 얘도 제곱을 해야죠. 그럼 이십 루트 삼을 제곱을 하면 이십의 제곱은 사백. 거기에다가 루트 삼의 제곱은 삼. 천이백이죠. 천이백. 됐습니까? 또 요거 계산을 좀 잘 하셔야 돼요. 얘는요, 루트 안을 보세요. 루트 안이 만 천이백이에요. 근데 만 천이백에서 이걸 처음부터 소인수분해하지 마시고요. 얘는 백십이 곱하기 십, 백에 이렇게 쪼갤 수 있죠. 백십이 곱하기 백. 이렇게 쪼갠 이유가 백이라는 녀석 자체가 십의 제곱이니까요. 십을 앞으로 뽑아낼 수 있잖아요. 그럼 얘만 소인수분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백십이를 소인수분해하시면 나누기 이 했더니 오십육, 나누기 이 했더니 이십팔, 또 나누기 이 했더니 십사, 나누기 이 했더니 칠이 되겠죠. 그럼 이의 제곱, 이의 제곱이니까 여기서는 사가 빠지고요. 여기서는 십이 빠지죠. 여기서는 사가 빠져, 이 빠져, 이 빠져, 십 빠져. 그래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십을 하면 사십, 루트 안은 얘만 남죠.
사십 루트 칠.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자, 이 문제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자, 둔각삼각형 상황이죠. 백이십 도 옆에 있는 각이 특수각이에요. 그래서 어느 한 변의 연장선을 놓고 이렇게 수선 내리는 거, 이 개념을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우리 뭐 한 거냐? 두 변의 길이와 낀 각이 나왔을 때 나머지 한 변 구하는 문제에 대해서 알아본 겁니다. 이제 한 변의 길이와 양끝각이 나왔을 때의 상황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릴게요. 됐나요? 자, 이제 사 번 문제로 바로 가겠습니다. 사 번. 자, 문제를 살펴보니까 이와 같은 삼각형이 딱 등장하고 있어요. 삼각형 에이비씨. 어떤 조건이 나왔느냐? 얘 칠십오 도. 칠십오 도. 얘 몇 도? 사십오 도. 그리고 변의 길이가 얘가 나왔어요. 팔이라고. 그 다음에 뭘 구하라? 비씨의 길이를 구하라. 이 길이 구하라. 됐습니까? 자, 그럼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왔을 때는 항상 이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느냐? 일단 삼각형 세 각의 합이 몇 도? 백팔십 도인 거 아니죠? 그러면 남아있는 두 각의 합 자체가 얘가 백이십 도니까 얘는 몇 도? 육십 도예요. 그럼 보세요. 그러면 세 각 가운데에서 사십오 도와 육십 도는 특수각이죠. 근데 칠십오 도는 특수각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특수각을 기본적으로 사랑해야 돼요. 왜? 특수각이 나왔을 때 선분의 길이가 존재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세 각 가운데에서 두 각이 특수각이고 나머지가 특수각이 아닐 때는요. 바로 요 점에서 수선 내리는 거예요. 우리는 특수각은 보호를 해야 되기 때문에 특수각은 보호한다. 그래서 특수각이 아닌 각 쪽에서 마주보는 면에 수선 내린다. 이게 문제 푸는 기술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이렇게 수선을 내렸을 때 이 삼각형 자체를 보세요. 아, 육십 도, 구십 도, 얘는 삼십 도. 특수하구나. 그럼 선분의 길이비가 존재하죠. 삼십 도의 대변부터 일 대 루트 삼 대 이. 그럼 일 대 이기 때문에 얘는 얼마다? 사가 됩니다. 그럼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요 길이 자체가 사 루트 삼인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칠십오 도에서 삼십 도를 빼버리면 얘가 사십오 도, 여기도 사십오 도, 여기 구십 도, 얘도 특수하죠. 그러면 선분의 길이비가 존재한다. 일 대 일 대 루트 이. 따라서 x의 값은 사 루트 삼에다가 얼마를 루트 이를 곱해버리면 되겠구나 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사 루트 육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임을 알 수가 있겠네요. 되셨어요? 좋습니다. 자, 잘 정리해 주시고요. 확인 사 번 문제 풀기 바랄게요. 자, 이제 설명 좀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풀었던 문제하고 거의 흡사한 문제라고 볼 수 있죠. 자, 육십 도하고 칠십오 도를 더하시면 백삼십오 도죠. 그럼 얘는 몇 도? 사십오 도. 그럼 삼각형의 세각 가운데 육십 도하고 사십오 도는 특수하죠. 칠십오 도는 특수하지 않기 때문에 특수하지 않은 각 쪽에서 마주보는 변의 모델이자 선내리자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러면 얘가 이제 직각이고요. 얘가 지금 육십 도, 얘는 몇 도? 삼십 도가 되겠고요. 얘가 특수각을 가지는 직각삼각형. 그럼 선분의 길이가 존재하죠. 삼십 도의 대변부터 일 대 루트 삼 대 이. 일 대 이기 때문에 이 길이가 육십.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얘는 육십 루트 삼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마지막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십오, 사십오, 구십 도짜리 특수각을 가지는 직각삼각형. 그래서 일 대 일 대 루트 이, 일 대 루트 이. 그래서 x의 값은 육십 루트 삼에다가 얼마를 그냥 루트 이를 곱셈해버리면 끝나는 거죠. 따라서 x의 값은 얼마입니까? 육십 루트 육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그냥 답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죠? 자, 다음 페이지 사십이 쪽에 나와 있는 문제, 이번에 한 변의 길이와 양끝각을 주어졌을 때 높이 구하는 문제인데 이 부분은 삼십팔 쪽으로 다시 오세요. 삼십팔 쪽. 그럼 삼십팔 쪽을 보시고 그 삼십팔 쪽에 나와 있는 개념으로 선생님은 접근을 할 거예요. 공식처럼 기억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자, 보겠습니다. 자, 임의의 삼각형이 이와 같이 주어져요. 삼각형이 이와 같이 주어져 있거든요. 삼각형이 이렇게 주어졌어요. 그럼 한 변의 길이가 나옵니다. 요 변의 길이가 주어져요. 요 변의 길이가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양끝각, 이각과 이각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변의 길이와 양끝각이 나왔을 때 이제 뭐 구하는 문제냐? 바로 이 높이 구하는 문제. 높이, 높이, H. 됐습니까? 그럼 만난 점을 선생님이 편의상 H라고 한번 써볼게요. 만나는 점은 H라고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우리가 만약에 요각이 나오면 얘를 구할 수 있죠. 왜냐하면 얘하고 얘를 더해서 몇 도? 구십 도니까. 그래서 요각을 X라고 쓸 거예요. 그러면 X라는 각을 기준각으로 보시면 얘가 밑변이고요. 얘가 높이죠. 얘가 밑변이고요. 얘가 높이입니다. 그럼 탄젠트 X. 탄젠트 X는 밑변분의 높이예요. 밑변 얼마분의? H분의. 높이는 선분 비에이치가 되는 거예요. 됐어요? 그러면 이제 H를 좌변으로 보내버리면 곱하기 H가 되고요. 분모에 있는 게 지워지겠죠. 그러니까 선분 비에이치, 선분 비에이치 요 길이가요. H 탄젠트 X래요. H 탄젠트 X. 이렇게. 됐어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가 요 C각이 주어지면은 얘를 구할 수 있어요. 얘는 Y라고 쓸게요. 그럼 Y라는 각을 기준각으로 얘는 밑변이고 얘가 높이죠? 얘가 밑변이고 얘가 높이. 그래서 역시 탄젠트 Y는 밑변은 H분의 높이가 선분 씨에이치가 돼요. 마찬가지로 양변에 H를 곱하면 여기 H가 생기고 분모에는 H는 날아가죠. 됐어요? 그래서 선분 씨에이치는 H 탄젠트 Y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포인트예요. 자, 이 부분은 이제 공식처럼 기억을 합니다. X를 기준각으로 얘가 H면 요 선분의 길이는 뭐다? H 탄젠트 X, H 탄젠트 X, H 탄젠트 X. 다시. 자, 요 각이 Y각이고요. A가 H입니다. 그럼 요 변의 길이는 뭐가 되겠다? H 탄젠트 Y, H 탄젠트 Y, H 탄젠트 Y가 요 길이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요변의 길이를 C라고 잡게 되면은 얘하고 얘를 더한다. 그래서 h 탄젠트 x와 h 탄젠트 y를 더한 게 전체 길이 C와 같다. 그럼 우리는 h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h를 앞으로 뽑아주면은 곱셈의 분배 법칙 거꾸로 한다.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맞습니까? 자, 이제 곱해져 있는 얘가 넘어가면 나눗셈. 따라서 h는요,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분의 c, 이게 최종적인 답이 되겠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공식을 외울게. 이걸 그냥 공식으로 외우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선생님 생각에는 요거, 요 길이 구하는 방법을 좀 기억을 해주시라는 얘기예요. 이 길이 구하는 방법. 나머지는 어차피 식을 배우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얘를 기준각으로 h가 주어지면 요 선분의 길이는 h 탄젠트 x, 이 선분의 길이는 h 탄젠트 y가 이 선분의 길이라는 거. 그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H 탄젠트 x, h 탄젠트 y, 요걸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알아들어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개념이 이거예요. 첫 번째 개념은 이거고, 이거에 관련된 문제를 먼저 풀고 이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뒤로 가겠습니다. 자, 교재 사십이 쪽입니다. 사십이 쪽에 예제 오 번 문제를 설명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주어져 있고요. 그리고 얘가 사십오 도랍니다. 얘는 삼십 도죠. 그리고 요변의 길이가 십사래요. 한 변의 길이가 양끝각이 나왔을 때 뭐 구하라? 높이를 구하는 문제예요. 높이. 여기 길이 구하라. 그럼 구하고자 하는 높이를 그냥 H라고 딱 쓰세요. 됐죠? 그리고 얘가 사십오 도면 여기 몇 도? 사십오 도. 조금 전에 썼던 기술을 한번 도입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자? 요 길이는 H 탄젠트 각, H 탄젠트 각, 아, H 탄젠트 사십오 이렇게 쓸 수 있으면 된다. 이렇게 쓸 수 있으면 된다고. 이 부분을 공식처럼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두 번째, 얘가 삼십 도면 여기 몇 도? 육십 도. 그럼 요 길이는 뭐가 될까요? H 탄젠트 각, H 탄젠트 각, H 탄젠트 육십 이렇게 쓰라고요. 됐어요? 자, 그러면 탄젠트 사십오 도, 탄젠트 사십오 도는 우리 머릿속에 있죠? 일이잖아요. 그래서 H 더하기 요 선분의 길이 탄젠트 육십 도는 루트 삼이죠. 그래서 루트 삼 H는 전체 길이 얼마와 같다? 십사와 똑같다. 이렇게 식 만들자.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가 전체 길이와 똑같다. 이렇게 식 만들자. 자, 그럼 공통인수 H를 뽑아주시면 괄호 안에 일 더하기 루트 삼이 들어가죠.
됐습니까? 곱셈의 분배 없이 거꾸로 한 거죠. 그럼 곱해져 있는 얘를 넘기면 나눗셈 분모에 생기죠. 그런데 일하고 루트 삼 가운데 루트 삼이 크죠. 큰 걸 먼저 적는 게 좋아요. 루트 삼 더하기 교환 법칙 이렇게 순서 바꾸시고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분모가 무리수기 때문에 합차 공식에 따라서 분모의 유리화. 가운데 연결부 반대로 하시면 돼요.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을 분자 분모에 똑같이 곱할 거예요. 자, 그럼 분모를 살펴보면 앞에 거끼리 곱하시면 이죠. 뒤에 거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죠. 어, 미안합니다. 삼 빼기 이 이렇게 계산을 해버렸어요. 앞에 거끼리 곱하면 삼이고요. 뒤에 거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얘가 이예요. 그럼 이하고 십사 대표로 약분하면 칠이죠. 분배 법칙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칠 괄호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최종적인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선생님이 개념 강의하는 거 지금 노트 정리 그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 부분 까먹으신 분들은 어, 항상 영상을 좀 참고해서 다시 한번 좀 기억을 되돌리고 해야 됩니다. 됐죠? 자, 그럼 바로 밑에 있는 문제. 자, 확인 오 번 문제 지금 바로 풀어보시기 바랄게요. 자, 좋습니다. 자, 오 번 문제 같이 한번 또 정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와 양극각 나와 있는 상태에서 뭐 하자? 그렇죠. 높이 구하는 문제죠. 자, 그럼 어떻게 하자? 수선 내리시자고요. 그리고 구하고자 높이 H라고 써주시고요. 자, 얘가 사십오 도면 여기도 몇 도? 사십오 도죠. 바로 요 길이 나타내자고요. 얘는 뭐하고요? H 탄젠트 각이라고요. H 탄젠트 사십오 도. 자, 얘가 육십 도면 여기 몇 도입니까? 삼십 도죠. 그럼 요 선분의 길이는요, H 탄젠트 각이라고요. 그래서 H 탄젠트 삼십 도 이렇게 쓰자고요. 근데 탄젠트 사십오 도가 얼마라고요? 일. 그래서 그냥 H 더하기 탄젠트 삼십 도는 삼분의 루트 삼이잖아요. 삼분의 루트 삼 H. 그 결과는 전체 길이 백육십과 같다. 근데 우리 기본적으로 이런 문제를 풀 때 분모에 삼이 있는 거 좋지 않잖아요. 어떻게 하자? 양변에 삼을 곱해서 계수를 정수로 바꾸자. 그게 좀 나아요. 그럼 삼을 곱하면 삼 에이치, 가운데다 삼을 곱하면 루트 삼 에이치, 우변 얼마입니까? 사백팔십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H, H 똑같으니까 공통인수 H를 앞으로 뽑아주시면 괄호 안에 뭐가 들어가? 삼 더하기 루트 삼 들어가. 그 결과는 얼마 똑같다? 사백팔십과 똑같다. H를 앞으로 뽑아낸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곱해주는 얘가 넘어가니까 H라고 하는 녀석 자체는요, 분모 얼마분의? 삼 더하기 루트 삼분의 분자가 사백팔십이죠. 이제 마지막으로 합차 공식 이용해서 분모의 유리화. 그럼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을 분자와 분모에 똑같이 곱하시면 될 듯 하네요. 그럼 앞에 거끼리 곱하시면 구, 뒤에 거 곱하시면 빼기 사, 얼마예요? 분모가 육이잖아요. 그럼 육, 사백팔십 약분해버리면 팔십. 괄호안은 그대로 삼 마이너스 루트 삼. 분배 법칙 할 필요 없죠. 이게 답이라고요. 됐습니까? 이렇게 답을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잠시 또 휴식 시간을 좀 갖고요. 잠시 후에 삼 교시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쉬세요.